2025년 휴대폰 개통 관련 금융사기 피해액 역대 최고치 500억 원 돌파. 피해자 10명 중 7명은 2030 세대. 안녕하세요, 시자재입니다. 얼마 전 경기도에 사는 30대 김모 씨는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휴대폰 바꾼 지 한 달 만에 500만 원 대출이 실행되고 알지도 못하는 통신사에서 요금 청구서가 날아온 거예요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공짜폰, 현금 지원 이런 말에 혹해서 신분증 그냥 맡겨두신 적 있나요? 지금 이건 내 전 재산을 사기꾼에게 바치는 꼴입니다. 오늘 영상 단 3분만 투자하세요. 직원이 이 서류는 꼭 필요해요 라며 요구하는 이것. 그 순간 무조건 도망쳐야 하는 이유를 낱낱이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내 돈과 정보를 지키는 세 가지 철칙 완벽하게 공개합니다. 파트 1. 교묘해진 신종 사기의 실체. 절대 넘기면 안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온라인 개통 신청서, 포괄적 위임. 기존에 쓰던 유심카드. 먼저 포괄적 위임부터 볼게요. 어르신 복잡하니까 제가 다 처리해드려요. 여기 전체 동의만 눌러주세요. 이 전체 동의 버튼. 그 순간 판매자가 내 법적 대리인이 됩니다. 포괄적 위임, 내 모든 권한을 넘기는 백지 수표. 판매자는 내 이름으로 알뜰폰 여러 개 개통하고 대포폰으로 팔거나 소액 결제로 수백만 원을 빼갑니다. 심지어 내 이름으로 대출까지 실행해요. 나는 폰 하나 싸게 샀다고 좋아했는데 몇 달 뒤 요금 폭탄, 빚 독촉장이 날아오는 거예요. 파트 2. 중고폰과 유심카드의 함정. 두 번째 사용하던 유심카드입니다. 기존 폰은 저희가 보상 판매로 처리해드려요. 진짜 조심하세요. 공장 초기화하면 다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? 절대 아님. 전문 복구 프로그램 돌리면 사진, 연락처, 인증서, 카톡 대화까지 복원됩니다. 실제 사례도 있어요. 한 50대 주부님 중고폰 맡겼다가 한 달 뒤 아들한테 엄마 돈 좀 보내줘 카톡이 왔어요. 사기꾼이 복원한 카톡으로 가족을 속인 거예요. 유심 SD카드 정보로 2차, 3차 금융사기 가능. 이 작은 칩에 교통카드, 간편결제, 인증서까지 다 들어있어요. 절대 절대 넘기지 마세요. 파트 3. 사기 막는 세 가지 철칙. 내 돈과 정보를 지키는 세 가지 철칙. 첫째, 계약서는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서명. 전체 동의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. 특히 할부원금, 할부 개월수, 부가서비스 꼭 확인하세요. 둘째, 기존에 쓰던 폰은 내가 직접 처리. 중고로 팔고 싶다면 데이터 백업 후 완전 삭제하고 유심은 가위로 잘라야 합니다. 셋째, 지금 당장 엠세이퍼 가입. 포털에서 검색 공동인증서 로그인. 가입 제한 설정하면 아무도 내 명의로 개통 못합니다. 오늘 핵심 정리할게요. 1. 계약은 직접. 2. 중고폰은 직접. 3. 엠세이퍼는 필수. 이제 여러분은 사기꾼의 먹잇감이 아닙니다. 내 정보, 내 재산 내가 지킬 수 있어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꼭 부모님, 자녀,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한 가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